교내 수학경시대회에 A반 학생 3명, B반 학생 3명, C반 학생 2명이 참가 신청했습니다. 그림과 같이 두 분단 4줄의 좌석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이 8명을 배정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 얘가 문제네요. 자, 우리가 이 조건들을 한번 그림과 같이 보도록 하죠. 이렇게 보시면 가조건은 같은 줄의 바로 옆에 같은 학급 학생이 앉지 않도록 한다. 즉 가로로 이웃한 자리에는 같은 학급의 학생이 앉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 나조건, 같은 분단의 바로 앞뒤에 같은 학급 학생이 앉지 않도록 한다. 즉 세로로 이웃해 있는 자리들에는 같은 반 학생들이 이웃하여 앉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가로로도 안 되고 세로로도 이웃한 자리에는 같은 반 학생들이 앉을 수 없다라는 게 가와 나 조건이 되죠. 그럼 다 조건은 뭐냐? 자, 잘 봐. 우리가 만약에 분단별로 학생을 나누어서 앉힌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사실은 A반에서 온 3명이 똑같은 3명이 아니라 다 다른 3명일 거 아니에요. B반도 마찬가지고요. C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봐라. 만약에 1분단에 A반에서 2명이 와서 앉고 B반, C반에서 각각 1명씩이 와서 앉는다라고 한다면, 그지? 만약에 A반에 A2, A3, 그 다음에 B반에선 B1, C반에선 C2가 요렇게 1분단에 앉는다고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그러면 봐. A반끼리는 서로 이웃해서 앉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반만 요렇게 표시를 하면 같이 떨어져 앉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B가 여기 오고 C가 여기 올 수 있는데 뭐 B에서는 B1이 왔으니까 당연히 여기는 B1 자리고요. 여기는 C2 자리가 됩니다. 그런데 봐라. 요 A반에 배정된 첫째 줄과 셋째 줄에서 누가 A2, <laughs> 뭔 소리야. 어느 자리에 A2가 앉고 어느 자리에 A3가 앉을지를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이거 봐. 학급 번호가 작을수록 교탁에 가까운 자리에 배정한다라고 했으므로 이 경우엔 교탁에 가까운 자리인 첫 번째 줄에 A2가 와야 되고요. 세 번째 줄에 A3가 와야 되는 거죠. 즉, 이 A반 학생들끼리 자리를 바꾸는 것까지는 우리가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됐죠? 이게 바로 다조건, 세 번째 조건입니다. 오케이? 그것만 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이제 본격적으로 풀어볼 텐데 우리가 이 문제를 C를 기준으로 한번 나눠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봐봐. C1, C2가 서로 다른 분단에 가는 경우.
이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즉 여기가 1분단이고 2분단인데 이렇게 중간에 쫙 나눠볼까요? 그러면 1분단, 2분단 이렇게 C1과 C2가 갈라져서 앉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봐. 누가 1분단에 오고 누가 2분단에 올지를 결정해야 되겠죠. C1과 C2 중에 그게 두 가지입니다. 됐죠? 그 다음 봐. 그러면 봐. 1분단에 이미 한 자리가 딱 찼으므로 나머지 세 자리를 A반 또는 B반 학생들로 채워야 되는데 그게 AAA가 올 수는 절대로 없죠. 이렇게 오면 어떻게 앉든 간에 A반끼리 앞뒤로 이웃해서 앉게 됩니다. 따라서 A반이 많이 와봤자 두 명까지밖에 못 오기 때문에 이렇게 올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때 B반은 B가 두 명이고 A가 한 명이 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럼 잘 봐. C1과 C2가 1분단, 2분단으로 나누어진 상태에서 1분단에 A가 2명, B가 1명 올지 혹은 1분단에 A가 1명, B가 2명 올지 결정하는 게 또 두 가지가 됩니다. 맞죠? 오케이. 그 다음 봐. 그래서 만약에 1분단에 A가 2명, B가 1명이 왔다라고 한다면 이 A1, A2, A3 중에 어느 놈 2명이 1분단에 올 거고 어느 놈 1명이 2분단으로 갈지를 결정해 줘야 돼요. 그러면 2분단으로 갈 1명을 이 3명 중에 뽑아야 되는 거니까 그 경우의 수가 3가지고요. 당연히 B1, B2, B3 중에 어떤 한 명만 1분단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걔를 선택해 주는 방법이 또 3가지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바로 분단을 배정하는 경우의 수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다면 그 다음은 실제로 우리가 하나씩 그려보면서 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봐. 1분단을 먼저 앉혀봅시다. 1분단을 먼저 앉힐 때 A가 떨어져 앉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첫 번째와 세 번째에 앉았다고 치죠. 자, 그러면 BC가 이렇게 올 수가 있고요. 혹은 A와 A가 이렇게 앉았을 때 BC가 서로 자리를 바꿔서 이렇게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에 2분단을 채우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 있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2분단을 채울 때 우리는 A부터 앉힐 겁니다. 그쵸? 왜? A는 A 옆에 못 오기 때문에 A가 올 수 있는 자리는 이 자리거나 또는 요 자리밖에 없어요. 그죠?
그럼 봐라. 먼저 A가 B 옆에 왔다라고 한다면 C는 어디에 와야 되냐 이거야. C는 당연히 네 번째 자리에는 올 수가 없고요. A 옆에만 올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세 번째. 자, 그런데 만약에 C가 여기 왔다면 나머지 두 자리를 B, B가 앉아야 되기 때문에 B가 이웃하게 됩니다. 이거 안 된다고 그랬죠. 따라서 이건 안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C는 어디에 올 수밖에 없어요? 바로 이 자리에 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B, B를 이렇게 앉혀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 봐. A라는 놈을 C의 옆자리에 앉혔을 때에는, 그죠? C라는 놈은 여기 아무데나 와도 되는데 C가 여기에 오면 BB가 이렇게 이웃하게 돼서 안 되고요. 그 다음에 C가 세 번째 자리에 오게 돼도 BB가 이렇게 이웃하게 돼서 안 됩니다. 따라서 C는 반드시 어느 자리에? 두 번째 자리에 올 수밖에 없고요. 그 경우에 BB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요렇게 요렇게 와야 되는 거밖에는 없습니다. 됐죠? 예, 그래서 AA가 첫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BC가 두 번째, 네 번째일 때는 요렇게 두 가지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봐. 만약에 A가 첫 번째, 세 번째 자리인데 CB가 두 번째, 네 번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A가 이제 이쪽 C 옆에 오는 경우부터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C는 어디에 갈 수밖에 없냐 하면, 그죠? C가 어디 가야 돼요? 만약에 C는 이제 아무데나 가도 되는데 C가 여기에 올 수는 없죠. 그러면 B, B가 이웃하게 됩니다. 그래서 C는 첫 번째 자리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C가 이 자리에 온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죠? 그러면 여기가 B, B가 되는데 B하고 B가 또 좌우로 이웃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안 돼요. 그쵸? 그럼 봐라. C가 어느 자리에 와야 돼? 네 번째 자리에 와야 되고 B, B가 요렇게 온다라면 조건을 만족시키게 되는 거죠. 됐죠? 그냥 요렇게 한 가지가 되고요. 그 다음 A가 B 옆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거야. B 옆에 A가 오게 되면 C는 여기 올 수가 없죠. 그럼 C는 첫 번째 아니면 세 번째 와야 되는데 만약에 C가 세 번째에 오게 되면 B, B가 이렇게 와야 되기 때문에 두 개가 앞뒤로 이웃하게 됩니다. 그래서 C는 세 번째 자리에 올 수가 없고 그 다음에 C가 첫 번째 자리에 오게 되면 B, B가 또 이렇게 이웃하게 되죠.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떤 경우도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바로 몇 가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바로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A가 첫 번째, 세 번째 자리에 오는 경우에는 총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런데 자, 생각을 해봐. 이 A가 만약에 첫 번째, 세 번째 자리가 아니라 두 번째와 네 번째 자리에 오더라도 여기 빈칸 두 개를 B나 C로 채우고 똑같이 오른쪽을 채우는 방법은 똑같이 세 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렇죠? 이건 안 해봐도 알겠죠? 그래서 그냥 또 세 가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거 다 지워버리고 A가 두 개가 어떻게 오는 경우, 네, 첫 번째와 네 번째 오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A가 첫 번째와 네 번째 오는 경우는, 자, 잘 봐. 여기가 B, C가 올 수도 있고요. 혹은 A가 첫 번째와 네 번째 오는 경우는 요 자리가 C, B가 올 수도 있겠죠. 자, 요 경우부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A가 올 수 있는 자리는 요 자리 아니면 요 자리예요. 그러면 C가 올 수 있는 자리는 어디냐 하면 여기 아니면 여기죠. 근데 C가 첫 번째 자리에 오게 되면 여기가 BB가 되기 때문에 이웃해서 안 돼요. 그죠? 그러면 C는 세 번째 자리에는 C 옆이라 못 오고요. 따라서 C는 네 번째 자리에 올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BB 이렇게 됩니다. 됐죠? 네. 그 다음 A가 만약에 요 C 옆자리에 왔다라고 한다면 C는 어느 자리에 올 수 있냐면 아무 자리에나 다 올 수가 있는데 만약에 C가 네 번째 자리에 온다면 여기가 BB가 돼서 이웃하니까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C가 이 자리에 온다라면 BB가 되는데 그죠? 요거 딱 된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고요. C가 어느 자리에 온다면 첫 번째 자리에 온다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봐라. C가 여기가 A고 여기가 C면 여기가 BB가 와야 되는데 B 옆에 B가 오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당연히 요 놈은 거꾸로 ACBA로 보면 되는 거잖아. ACBA. 따라서 여기서도 이와 똑같은 두 가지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도 두 가지, 그 다음 여기서도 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총 네 가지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요건 여러분들이 진짜로 한번 해보시면 돼요. 자, 그럼 봐라. 요렇게 해보면 요게 6가지, 10가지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곱하기 얼마가 돼? 여기가 곱하기 10이 됩니다. 10. 그럼 얘는 얼마야? 4, 9, 4, 36 곱하기 10이니까 총 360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언제? C1, C2가 서로 다른 분단에 들어갈 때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C1, C2가 서로 같은 분단. C1, C2가 서로 같은 분단에 배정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그럼 봐. C1과 C2가 1분단에 배정이 되느냐, C1과 C2가 2분단에 배정이 되느냐, 그걸 결정해 주는 게 두 가지고요. 그 다음 보세요. 만약에 C1, C2가 1분단에 배정이 된 경우 여기에 A반 2명이 왔다라고 한다면 B반 3명이 2분단에 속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이웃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A반이 1분단에 다 오면 안 돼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반드시 A반 1명, B반 1명이 오고 그 다음에 A반 2명, B반 2명이 2분단으로 가야만 합니다. 그지? 자, 그때 요 1분단에 올 A반에서 1명을 선택하는 게 또 세 가지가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B반에서 올 1명을 선택하는 게 세 가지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네. 여기까지가 뭐냐 하면 바로 분단을 배정하는 경우의 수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우리는 이 CC 1분단을 배정하면서 2분단이 앉을 수 있는 경우를 보도록 하죠. 자, 만약에 CC가 첫 번째와 세 번째 자리에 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요렇게. 그죠? 그러면 요 경우에는 요렇게 A, B가 올 수도 있고요. 혹은 여기 CC가 오고 그 다음에 중간에 누가 올 수도 있어요. BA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봐. 이제 이 왼쪽은 A나 B로 채워야 되는데 A 옆에는 A가 올 수 없으므로 여긴 B가 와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B 옆에는 A가 올 수 없으므로 A가 와야 됩니다. 자, 그런데 봐라. 그러면 요 자리에는 A도 못 오고 B도 못 와요. 그죠? 왜? A가 오면 이렇게 이웃하게 되고 B가 오면 이렇게 이웃하게 되기 때문에 이 경우는 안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경우에도 B 옆에는 A가 와야 되고 A 옆에는 B가 와야 되는데 이 자리에는 그러면 A도 못 오고 B도 못 오게 됩니다. 따라서 C가 첫 번째, 세 번째 앉는 경우에는 조건을 만족하는 게 발생하지 않는다. 찾을 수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당연히 C가 첫 번째, 세 번째에 앉아서 안 된다라고 한다면 C가 두 번째, 네 번째에 앉는 경우도 어떤 경우도 안 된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건을 맞는 경우를 찾기 위해서는 C반에서 온 두 명을 첫 번째와 네 번째에 앉히는 수밖에 없겠죠. 그럼 첫 번째와 네 번째 앉힌다면, 그죠? 이 경우에 봐. 여기는 A, B가 올 수도 있고 혹은 BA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볼까요? 그러면 봐라. A 옆에는 당연히 B가 와야 되고 B 옆에는 A가 와야 되니까 당연히 B 위에는 A가 와야 되고 여기는 B가 오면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맞죠?
이 경우도 A, B가 여기에 와야 되고요. 옆자리에는 같은 반이 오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세로로도 이웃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B반이 오고 여기 A반이 오면 되겠죠. 예, 따라서 요런 경우 한 가지, 그 다음에 요런 경우 한 가지에서 딱 두 가지 경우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곱하기 2만 해주시면 되겠죠. 네, 따라서 이 경우가 36가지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둘을 합쳐주면 자, 1번 경우 우리가 첫 번째에서 셌던 게 360가지고요. 그 다음에 2번 경우 두 번째에서 셌던 게 36가지였죠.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396가지가 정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